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하거동에 위치한 넓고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초등학교가 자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주프리미엄 아울렛이 자차 칠 분, 여주 시내 및 이마트 여주역 등이 자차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영동고속도로 여주 아이씨가 자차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총 삼십 세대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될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계약자의 니즈에 맞춰서 예쁘게 시공된 집인데요. 왜 계약된 집을 소개해줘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맞춤 설계도 가능한 단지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삼억대에서 오억대로, 그리고 단층 구조와 이 층 구조로 나의 니즈에 맞춰서 얼마든지 맞춤 시공이 가능한 단지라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집의 토지 면적은 이백일 평인데요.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고요. 건축 연면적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데 총 오십 평을 사용하는 집입니다. 일 층 바닥 면적만 삼십오 평이고요. 이 층이 열다섯 평입니다. 일 층 바닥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나온 만큼 건물이 그만큼 웅장해 보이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공용 벌크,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이고요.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단지는 약 삼십 세대로 조성될 단지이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단지 내 메인 도로예요. 메인 도로도 육 미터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쪽 이제 가지도로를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가지도로 폭도 육 미터로 확보되어 있어서 차량 교행 원활합니다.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집이고요. 저희는 이제 안쪽으로 걸어가서 주차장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 나무 혹시 보이시나요? 벚꽃나무예요. 그래서 내년 봄이 되면 벚꽃나무가 이렇게 만개해서 내 집 앞에 예쁜 벚꽃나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주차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지상주차 타입으로 두 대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정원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철제 펜스에 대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올라가는 계단 폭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계단 이렇게 넓이도 일정하게 두질 않고 한쪽은 넓게 그리고 한쪽은 좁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기 굉장히 편하게 센스 있게 계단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 바로 정원 공간이 펼쳐지고요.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에 나무가 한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에서 현관까지는 이렇게 현무암 디딤석과 파쇄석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부동수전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잔디 공간을 살펴볼게요. 잔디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잔디 마당 끝쪽으로는 이렇게 예쁘게 화단으로 꾸미실 수 있도록 포인트를 주셨고요. 잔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반려견이나 아이들 뛰어놀기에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쪽 끝에 잔디마당 끝에 부분에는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진짜 엄청난 사이즈의 텃밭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충분히 자급자족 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텃밭이 너무 넓어요. 여긴 완전 농사 수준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나눠서 화단으로 꾸미고 텃밭으로 가꾸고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과 거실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인데요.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석재 데크를 넓게 깔아주셨어요. 건물의 끝에서 끝까지 쭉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이 공간 정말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앞쪽으로는 처마를 빼주셔서 눈이나 비가 올 때도 들이침이 조금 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으로 건물의 측면으로 돌아오시면 여기도 이제 주방에서 출입 가능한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도 시멘트 시공을 해주셔서 조금 깔끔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야외 가구를 배치하고 이제 야외에서 식사를 하실 때는 이 공간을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준공 후에 야외에서 쓰실 수 있는 개수대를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건물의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건물 뒷통로인데요. 추후에 엘피지 벌크로 교체가 될 거라서 임시 엘피지를 설치를 해두셨습니다. 뒤통로도 굉장히 넓어서 이동식 창고를 배치하고 잔디관리용품 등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시 이렇게 통로를 돌아서 건물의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일반 목조주택의 이 층 구조이고요. 외벽은 모두 적색 파벽으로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앞쪽에는 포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바닥과 벽면 모두 동일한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오른쪽에 다섯 칸, 왼쪽에 다섯 칸 키 큰 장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디자인 선반이 들어와 있어서 디퓨저나 작은 소품 등 차키 등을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중문은 이렇게 간살 무늬가 되어 있는 우드 컬러의 여다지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왼쪽에는 거실과 주방, 오른쪽에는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는 거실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로 들어오시면 이쪽이 이제 아트 월 공간이에요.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 월 패드는 들어올 예정입니다. 거실 창 기준으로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집이라 하루 종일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케이씨씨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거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일 층 바닥 면적만 삼십오 평을 사용하는 집이라서 일 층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 또한 굉장히 높게 나와 있는데요. 거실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계단까지 사 점 이 미터가 나오고요. 요 정도쯤으로 나눠서 여기는 이제 다이닝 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이 정도쯤 서서 재보겠습니다. 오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층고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층고는 사 점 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바닥은 스톤 질감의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 그리고 천정에는 큰 석가래 형태로 walnut 무늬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실링팬 들어와 있고요. 블랙 컬러의 삼성 제품으로 시스템 냉난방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어지는 동선에 주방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을 쓰실 수 있죠. 이면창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식탁은 십 인용까지 배치하셔도 충분히 동선에 불편함이 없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앞쪽에 이제 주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광폭 아일랜드 조리대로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주방 동선은 이렇게 십일자 구조로 마감되어 있고요. 앞쪽까지도 수납 공간이 들어와 있어서 수납 공간은 충분히 넉넉합니다. 위에 콘센트 들어와 있고요. 삼 구 쿡탑 들어올 예정이고요. 여기 다운드래프트를 사용해서 시야에 막힘 없이 답답하지 않게 시공을 해주셨는데 기본 옵션으로는 이렇게 천장에 설치된 후드인데요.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다운드래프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싱크볼과 와이드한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상부장은 밝은 컬러로, 하부장은 따뜻한 느낌의 우드 컬러로 마감을 해주셔서 아늑한 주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냉장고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냉장고가 세 대예요 하시는 분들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냉장고가 두 대예요 하시면 여기에다가 하프장을 설치하셔서 위에 예쁘게 홈바처럼 꾸며놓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이렇게 간살 무늬로 포인트가 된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과 동일한 제품의 바닥 자재를 사용해 주셨고요. 벽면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와 있는데요. 맨 끝에는 보일러를 가려주셨고요. 모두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탁기랑 건조기 배치 가능한 공간이고요. 그 위쪽에는 이렇게 카운터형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세탁용품을 보관을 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다리미질을 하시는 분들은 이쪽 공간을 통해서 이렇게 다림질을 하셔도 되게끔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아래쪽에도 있고요. 위에 쪽에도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깨알 같은 포인트 보이시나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는 곳에도 깔끔하게 같은 톤의 우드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주방 거실 공간을 모두 보셨고요. 일 층에 위치한 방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위치한 메인 룸으로 들어왔습니다. 환기창 잘 들어와 있고요. 위에 시스템 냉난방기 들어와 있습니다. 조명도 되게 아기자기한 계란 후라이 같은 느낌의 조명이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침대 헤드 부분에는 이렇게 우드 컬러의 템바보드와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양 옆에는 이렇게 콘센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칠 미터에 삼 점 팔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 방인데요. 드레스룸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감을 해주셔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옆쪽에 개별 난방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스타일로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총 열두 칸이 들어와 있습니다. 의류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불 수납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공간이 남아 있어서요. 예쁜 액세서리나 벨트 등 보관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서랍장을 배치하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는 삼 단 서랍장이 들어와 있는데 서랍장 겸 화장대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 환기창이 들어와 있어서 거울은 조금 이렇게 작은 거울을 두시거나 큰 거울을 배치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벽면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일 층의 마지막 공간 공용 욕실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공용 욕실 입구는 이렇게 목공 게이트에 아치형 포인트를 주셨고요. 이렇게 아치형 포인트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샤워 공간과 양변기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계약자의 니즈에 맞춰서 욕실을 이렇게 분리된 구조로 설계를 하셨고요. 나는 이런 분리된 구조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은 욕실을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욕조까지도 설치할 수 있게끔 설계가 가능하니까 이 점은 참고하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카운터형 세면대가 이렇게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치형 거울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공간이 이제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에요. 샤워 부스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단차를 주셨습니다. 안쪽에 샤워기 들어와 있고요. 와이드한 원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욕실이네요. 매립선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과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수구에도 타일과 동일한 느낌의 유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카메라가 있는 곳에 위치한 양변기 공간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양변기와 수납장만 깔끔하게 들어와 있는 공간이고요. 저희는 이제 일 층의 모든 공간을 보셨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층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계단 밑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 이렇게 센서 등이 들어와 있고요. 계절가전용품 등이 잔진 보관하시기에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측면 부분에도 로봇 청소기 보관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는 구멍을 내주셔서 로봇 청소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시작되는 부분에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잡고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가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는 올라가서 바로 왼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 먼저 보겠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이 층 공용 욕실도 와이드한 그레이 컬러의 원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가벽을 설치해서 파티션으로 나눠주셨고요. 안쪽에 샤워기 그리고 매립 선반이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양변기와 스프레이건, 이렇게 젠다이, 와이드한 수납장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욕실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수구 부분에는 이렇게 타일과 동일한 느낌의 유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휴지걸이도 이렇게 양쪽으로 거실 수가 있어요. 그 휴지걸이 위에 핸드폰 올려놓은 공간에도 이렇게 같은 톤의 우드 컬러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동선에 바로 욕실 옆에 위치한 이 층의 메인 방을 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메인 침실은 이렇게 목공 게이트에 아치형 포인트로 주셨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여기 이제 아트 월 공간에도 화이트 컬러의 템바보드로 포인트로 주셨습니다. 위쪽과 아래쪽에 간접 조명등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통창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픽스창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층 방 공간도 굉장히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시스템 냉난방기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삼 미터에 삼 점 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나의 니즈에 맞춰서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여기 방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에 이렇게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옆으로 쭉 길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잠깐 힐링하러 나오시기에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난간은 이렇게 위쪽에 강화유리로 마감을 해주셔서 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여기 테라스 공간 위쪽에도 이렇게 서까래로 포인트를 주셨고 월넛 무늬목으로 동일하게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외벽 등도 아기자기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시 방으로 들어가서 드레스룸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방으로 들어오시면 개별 난방 조명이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아치형 포인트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옷장이 들어와 있고요. 우드 컬러의 시스템 옷장으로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옷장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옆에는 이렇게 책장도 마련되어 있고 서랍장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앞쪽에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조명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서랍장 위쪽으로는 화장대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앞쪽에 거울만 하나 설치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방 바로 옆에 위치한 이 집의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방도 굉장히 밝고 화사한 방이에요. 그렇죠? 여기 통창을 통해서 방금 전에 보셨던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하고요. 위에 시스템 냉난방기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삼 미터에 삼 점 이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 안쪽에 보시면 여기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움직이는 포인트 조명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 조명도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조명 또한 옵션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여주에 위치한 삼억대에서 오억대로 맞춤 설계 가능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홈엔젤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